오늘 첫 번째로 보여드릴 운동은 힙 스트레칭입니다. 주요 근육으로는 엉덩이 근육과 고관절의 스트레칭이고요. 어, 평시 앉아 계실 때 고관절 주변이라든지 허리가 뻑뻑하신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. 의자에 앉으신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반대쪽 무릎 위에 얹혀놓고 허리와 가슴을 쭉 펴신 상태로 정면을 보시면서 호흡을 후 쉬면서 앞으로 천천히 젖혀주세요. 네, 이대로 이제 십 초씩 또 이제 반대쪽도 번갈아 가면서 십 초씩 해주시면 좋으시고, 구부리시지 마시고 허리와 가슴을 펴셔야 스트레칭 효과가 극대화됩니다. 두 번째 보여드릴 운동은 레그 익스텐션이고요. 주요 부위로는 다리의 전면부 운동이에요. 이 운동 같은 경우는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다리 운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. 의자에 앉으신 상태에서 의자 윗부분을 잡아주시고, 그리고 마찬가지로 허리와 가슴을 활짝 펴주시고요. 그 상태에서 한쪽 다리만 쭉 펴주셔서 허벅지와 종아리가 수평이 될 정도로 펴주시면 되고, 내리실 때는 뒤꿈치가 지면에 닿지 않을 정도로 사십오 도 정도만 내려주시면 좋으세요. 네, 이 상태를 반복적으로 십오 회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, 네, 쭉 해서 십오 회씩 양쪽까지 총 하루에 틈틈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장시간 앉아서 업무를 보는 많은 분들의 공통사항은 하지로 내려가는 혈액순환 또는 근력의 감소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요. 이때 주기적인 운동을 통해서 순환을 시켜주셔야 되는데, 여러 가지 여건이 되지 않아서 운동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힙 스트레칭 또는 레그 익스텐션만이라도 꾸준히 해주신다면은 근력 감소라든지 혈액순환의 저하를 충분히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.